제십육 화 무당.
사회복지사 얼굴을 보니 선한 기운이 느껴지는구만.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 사람을 만나고 많은 기운을 느끼지. 아직은 내가 모시는 할아버지가 그 정도는 알게 해주거든. 나는 어려서부터 무당인 어머니를 보며 자랐지. 평소에는 나를 비롯해서 내 어머니를 멀리하던 사람들이 문제가 생기거나 아프면 찾아와서 굿을 해달라고 부탁했어. 영험하기로 소문난 내 어머니는 우리 동네뿐만 아니라 많은 곳에 불려다녔고 돈도 많이 벌었던 것 같아. 인정은 받지만 사람들이 피하는 사람, 그게 내 어머니였지. 어머니는 나에게는 절대 신내림을 받지 말라고 하셨어. 나는 이해할 수 없었고 어머니의 뜻을 따르려 했지만 결국 나도 신내림을 받았고 일반 무당 중에서도 대대로 신내림을 받은 나는 처녀 무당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어. 정치를 하는 사람, 큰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돈을 가져와 내게 주었고 일 년에 몇 억씩 벌어서 집도 사고 땅도 사고 했지만 가족도 없는 나는 결국 친한 사람, 친척들에게 돈을 다 날리고 지금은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혼자 살고 있네. 내가 젊고 잘 나갈 때는 조상신이 여러 명 붙어 있었는데 이 신들도 젊은 것을 좋아하는지 이제는 다 떠나고 한 명만 내게 있어. 조상신들이 떠나고 나이 들면서 손님들도 떠나고 이제는 질병만 가득 안고 있네. 지난달에 몸이 하도 아파서 검사를 받았는데 암이 너무 퍼져서 고칠 수 없다네. 그렇게 다른 사람들 점을 많이 봐줬는데 내 앞길도 모르고 나를 위한 굿이나 부적 그 어떤 것도 할 수가 없네. 나에게 신내림을 전수받겠다던 그 많던 제자들도 떠나고 돈 있었을 때 친척이지 아무도 연락도 안 되고 혼자서 하루하루 죽을 날만 기다리네. 다른 사람들처럼 결혼해서 애 낳고 살림살이 하느라 바쁘게 살고 자식 걱정하고 그런 평범한 삶이 너무도 부럽네. 선하게 가족을 잘 부양하며 살아가게나. 그리고 혹시 내년에도 내가 살아있으면 오가피 담근 게 있으니 받으러 꼭 오고.